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면역력에 좋고 이제 기관지에 좋은 겨울철 보약이죠. 배 생강청을 진하게 만들어 볼게요. 요거 생강 일 킬로그램를 준비했고요. 배는 두 개 준비했습니다. 생강 요때 나오는 햇생강으로 만들면은 향도 진하고 맛이 강해서 아주 맛있어요. 이제 생강이 이렇게 흙이 많이 묻어있죠. 요걸 이제 깨끗하게 닦을게요. 햇생강은 끝이 이렇게 불긋불긋합니다. 생강에 묻은 흙을 이제 쉽게 닦으려면 고무장갑이라든가 면장갑을 끼시고 이렇게 쓱쓱 밀어주시면 쉽게 닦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사이에 또 흙이 있죠. 이런 거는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닦으시고 쉽게 닦이죠. 햇생강은 정말 잘 닦여요. 이렇게 장갑으로만 닦여도 이렇게 깨끗이 잘 닦였죠. 물을 쭉 따라 버리면 밑에 이렇게 흙이 많이 가라앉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휴지 같은 걸로 해서 싹 이렇게 버리시면 되죠. 엄청나죠, 흙이? 장갑으로만 대충 닦았는데도 아주 깨끗하게 닦였어요. 그래도 또 사이사이에 또 흙이 있나 한번 점검해 보시고 요 끝에 이런 거는 이렇게 잘라주세요. 빨간 부분은. 생강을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자르면서 흙을 이제 깨끗이 닦았다고 해도 또 사이에 흙이 있을 수 있어요. 한번 이렇게 다 점검하세요. 흙 안 들어가게. 생강 사이는 아주 꼭 배겨 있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배는 크기와 상관없이 제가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배로 크게 뭐 맛을 좌우하는 건 아니에요. 영양면에서 넣은 거기 때문에 크기랑 상관없이 준비하세요. 이제 껍질을 이렇게 까고 갈기 좋은 크기로 이제 썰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요 정도로 이렇게 써시면 됩니다. 이제 진한 생강청을 만들려면 액기스로 하셔야 돼요. 차채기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믹서기를 사용하시려면 저랑 같은 방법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생강을 이렇게 믹서기에 넣어주세요. 이 생강만 그냥 갈면 좀 뻑뻑하고 즙이 좀 안 나와요. 그래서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이런 배주머니에다가 생강즙을 넣고 건더기는 싹 건져낼 거예요.
요 생강물은 요 상태로 한 삼, 사십 분 놔두세요. 그러면 밑에 녹말이 가라앉습니다. 아까 저희가 배보자기에 짠 요 생강 찌꺼기 있죠. 요거 버리지 마세요. 요것도 아주 유용하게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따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빼서 놔두세요. 아까 요 생강 찌꺼기 남았죠? 요걸 어떻게 이용하시냐면은 생강 찌꺼기를 병에다 넣은 다음에 소주를 부으세요. 그러면 생강술이 돼서 요거 생선이나 뭐 돼지고기 요리할 때 아주 요긴하게 쓰입니다. 또 두 번째는 요 생강 건더기를 물을 넉넉하게 넣으신 다음에 한 오 분 정도 팔팔 끓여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생강물이 싹 빠집니다. 그러면 요 채반에 요 건더기를 싹 건져서 나머지 물에다가 설탕을 넣으신 다음에 드시면은 생강차가 돼요. 정말 진하고 맛있어요. 아까 이제 생강잎이 좀 묻었죠? 여기다 그냥 배 넣으셔도 됩니다. 한 물은 백 밀리리터 정도만 넣어주세요. 배즙도 아까 생강잎처럼 이 배보자기에서 즙만 내려주세요. 생강즙하고 배즙하고 따로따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뱃물을 붓겠습니다. 이제 생강물도 부을게요. 살 따라버리면 보이시나요? 밑에 녹말 가라앉은 거. 요거는 넣지 않으셔야 돼요. 요 녹말까지 들어가면 맛이 너무 강하기도 하고 약간 좀 써요. 여기다 이제 설탕을 넣을 텐데 계량컵이나 종이컵으로는 한 두 컵 반 정도 됩니다. 그람수로는 삼백 그램이에요. 흑설탕 넣을게요. 백설탕 써오셔도 되는데 흑설탕을 제가 넣어서 해보니까 묵직한 맛도 나고 아주 깊은 맛도 나고 생강차랑 아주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처음에는 센 불로 끓이시다가 팔팔 끓이면 중불로 끓이셔갖고 은근하게 졸여주세요. 이 생강청을 언제까지 끓이냐 또 궁금하시죠? 집이 화력이 다 달라서 시간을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이렇게 보면 아까는 그냥 끓었어요. 지금은 어떤가요? 이렇게 방울방울 거품이 굉장히 크죠. 이건 이제 수분이 다 쫄아들고 청이 되는 과정이에요. 이래서 조금 더 많이 끓이시면 이제 더 찐득하게 되고요. 조금 나 좀 찐득한 게 그렇다 그러시면 이 상태에서 끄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조금 저어주셔야 돼요. 혹시 눌러붙을 수 있으니까.
지금 청이 너무 잘 됐어요. 지금 이거 뜨거워서 그런데 식으면 이 상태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되직하게 됩니다. 또 너무 되직하게 하면은 이게 드실 때 너무 끈끈해서 엿 같아서 드시기 힘드니까 이렇게 이 정도로 쪼르르 내려올 때까지 이렇게 졸이시면 됩니다. 이거 오랫동안 보관하시려면 병을 뜨거운 물에 한번 이렇게 삶으세요. 그런 다음에 뒤집어 놓으면은 아주 소독도 잘 되고 아주 빨리 마릅니다. 어때요? 생강청 만들기 어렵지 않죠? 조금만 수고하면 겨울에 건강하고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배 생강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 어떻게 드시냐면 목이 칼칼하고 으슬으슬할 때 이 청을 한 스푼 딱 떠서 이렇게 잔에다 놓으신 다음에 뜨거운 물 이렇게 부어서 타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강청 드시고 감기 걸리지 마시고 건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